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大家好. 자, 여름 휴가 다녀왔더니 피부가 따끔따끔 거리시는 분 계시죠? 오늘은 그래서 여름 휴가 다녀와서 여름 피부에 정말 좋은 알로에 팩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햇볕에 타고 열이 오른 피부 이제 그대로 방치를 하면 피부 노화 그리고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기 때문에요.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제 모처럼 만에 여름 휴가 즐겁게 즐기셨는데 그로 인해서 후유증으로 피부가 정말 이제 문제가 생긴다면 또 그 또한 스트레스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제가 추천을 드린 이제 팩은 알로에 팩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제 알로에 겔 성분이거든요. 이거는 100%짜리인데요. 냉장고에 넣고 사용하시거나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얇게 발라서 쓰셔도 되고 수분크림으로 사용해도 되는데 이제 피부 진정에 상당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미스트 타입으로 알로에 성분으로 수시로 이제 뜨거운 여름에 그리고 수분 공급 그리고 피부에 이제 화상을 입기 전에 따끈따끈거리는 거를 진정을 시키는 역할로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시트 마스크 팩으로도 알로에 팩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피부관리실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100%짜리 알로에 겔을 가지고 이제 팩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알로에 팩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는요. 이제 피부 진정 효과가 정말 뛰어나고요. 두 번째는 수분 공급과 열감. 이제 피부가 화끈거리는 거를 이제 열감을 완화시키는 데 상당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피부를 회복을 시키는 역할을 해주고요. 자, 네 번째는 이제 여드름 진정, 트러블 피부에도 상당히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알로에 팩은 다섯 번째는 이제 민감한 피부, 예민한 피부에도 정말 좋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알로에는 이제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제 알로에는 원래는 이제 그 사막에 있는 그런 선인장과에 속하는데, 그래서 그 안에 수분이 많이 들어 있어가지고 이제 피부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 예전부터 알로에는 이제 치통이 좋아서 이가 아플 때 알로에를 이제 이렇게 머금고 있으면 치통 완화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는 이제 민간요법으로 알려져 있는 성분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알로에는 여러 가지 이제 5가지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피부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고, 또 여드름이 많이 나는 분들이 또 피부가 빨갛게 이제 열감이 있는 피부들이 있잖아요. 이런 피부에도 상당한 이제 열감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뛰어나서 이제 두루두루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제 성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팩으로도 수분크림으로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알로에 팩을 올바르게 사용하려면요, 이렇게 냉장 보관을 해서 차갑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그냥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세안 후에 토너로 이제 피부결을 이렇게 정돈한 다음에 얇게 도포를 하시는데 한 15분에서 20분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그리고 시트팩처럼 감싸서 wrapping을 해서 이제 하셔도 상당히 좋고, 또 선크림 바르기 전에 피부 진정용으로 소량 도포해서 사용해도 되고요. 밤에 특히 나이트팩으로, 수면팩으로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아무리 좋다고 해도 또 피부가 예민하거나 특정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꼭 패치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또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한 10분 정도 테스트 하셔서 이제 알로에 성분에 이제 무리가 없으시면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알로에는 올해처럼 많이 뜨겁고 또 습도가 높고 또 워터파크나 해변 해수욕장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또 피부 화상을 이제 완화시켜 주는데 또 응급 화장품으로도 많이 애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 휴가 다녀와서 피부 벗겨지거나 따갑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피부 진정을 시키셔가지고, 이제 알로에는 가격이 또 비싸지가 않고요. 또 용량이 또 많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이거든요. 이제 피부에 아이도 상당 괜찮고 노인분한테 사용해도 되고 모든 사람들한테 웬만하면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가족들이 함께 같이 즐거운 여름 휴가 다녀와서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大家都快乐，再见，谢谢. 감사합니다.